달아서 피하셨다고요? 단호박이요. 너무 달다고 당뇨에 안 좋을까봐 꺼내지도 않으셨다고요? 근데 그거 아세요? 당뇨 환자에게 오히려 보약이 되는 단맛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대표적인 식재료가 바로 이 단호박입니다. 흰쌀밥보다 혈당지수가 낮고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 좋고 무르익은 노란 속살 안엔 면역력을 지키는 열쇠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 영상, 단호박을 새롭게 보는 귀중한 시간이 될 겁니다. 일부 단호박에 숨겨진 과학. 단호박은 GI 지수, 즉 혈당지수가 약 50, 흰쌀밥 84, 감자 78에 비하면 절반도 안 됩니다. 그 비밀은 복합 탄수화물과 식이섬유. 단맛은 있지만 당은 천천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단맛 뒤엔 놀라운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베타카로틴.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바뀌며 눈 건강, 피부 재생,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죠. 특히 50대 이후 노화로 약해지는 부분을 지켜줍니다. 또한 칼륨, 비타민C, 철분, 마그네슘까지 풍부해서 단호박은 그야말로 천연 종합영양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2부 시니어에게 단호박이 좋은 5가지 이유. 1. 당뇨 식단의 안성맞춤, 혈당 천천히 올라감. 2. 눈 건강 보호, 황반변성, 백내장 예방의 효과. 3. 변비 개선, 식이섬유가 장을 부드럽게 자극. 4. 항암 효과, 베타카로틴의 항산화 작용. 5. 면역력 강화, 체온 상승, 항염 성분 포함. 게다가 포만감도 높아서 당 떨어질 때마다 간식 대신 먹으면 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댓글에 이응한자 적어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3부 사람들이 잘 모르는 단호박의 역사와 종류. 단호박은 원래 남미가 원산지입니다. 우리나라엔 일제강점기 이후 일본 품종으로 들어왔죠. 그런데 국내에서 재배되는 단호박은 밤호박, 녹색 단호박, 미니 단호박 등으로 모양도 맛도 다양합니다. 밤호박 고구마처럼 포슬포슬, 포만감. 미니 단호박 크기는 작지만 영양은 응축. 식감 따라 선택하면 즐거움도 2배. 사부 단호박 조리법과 궁합 좋은 식재료. 1. 껍질째 찌기, 베타카로틴은 껍질에 많아요. 2. 전자레인지 5분 조리, 간편하게 부드럽게. 3. 단호박죽 두유 소금 약간으로 혈당 조절 아침 식사.
그리고 궁합이 잘 맞는 재료. 들깨 비타민 A 흡수율, 두유 단백질 보충 부드러움, 생강 따뜻한 성질, 체온 유지. 5부 단호박 보관법과 주의사항. 통으로 보관하면 서늘한 곳에서 최대 2개월, 자른 후엔 냉장 보관, 4에서 5일 내 섭취가 원칙입니다. 껍질이 무르거나 단면에 흰 곰팡이 보이면 바로 폐기. 지나치게 익히면 당 성분이 분해되어 혈당 조절 효과 반감될 수 있음. 단호박은 건강하지만 신장 기능 저하가 있는 분은 칼륨 섭취 주의가 필요하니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6부 단호박이 당뇨에 좋은 건 맞지만 오해도 많습니다. 단호박 달아서 못 먹는다는 말 정말 많죠. 하지만 그건 정제당 단맛과 혼동한 오해입니다. 단호박의 단맛은 천천히 흡수되고 혈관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당뇨 환자 단호박 못 먹어요는 밥 한 공기보다 단호박이 낫다는 사실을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단호박 한 조각이 당 조절에 도움되고 포만감까지 줍니다. 달콤한 음식이 무섭게만 느껴지는 나이, 우리는 하나씩 내려놓고 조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연의 단맛은 우리 몸을 지켜주는 선물일 수 있습니다. 단호박, 그 작은 노란 조각 하나에 몸을 지키는 지혜가 들어있습니다. 이제부턴 단호박을 피하는 음식이 아니라 챙겨 먹는 건강식단으로 기억해주세요. 엄마, 아빠 오케이. 몸이 먼저 웃는 건강한 한 끼, 우리 같이 만들어봐요.